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는 고구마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고구마의 기원과 역사, 영양성분, 그리고 재배 방법까지 다양한 주제를 다룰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 고구마의 역사와 기원. 고구마는 우리 식탁에서 자주 만나볼 수 있는 친숙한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고구마의 역사와 기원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고구마는 단순한 간식거리를 넘어 오랜 세월 동안 인류와 함께해온 소중한 식물입니다. 고구마의 기원은 중앙아메리카와 남아메리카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약 5,000년 전 이 지역의 원주민들은 고구마를 재배하며 그 영양가 높은 뿌리를 식량으로 삼았습니다. 고구마는 잉카 문명과 같은 고대 문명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들은 고구마를 통해 생존의 기초를 다졌고 그 맛과 영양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16세기 중반 스페인 탐험가들이 아메리카 대륙을 탐험하면서 고구마는 유럽으로 전파되었습니다. 이후 일본, 중국, 한국 등 아시아 여러 나라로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고구마가 다양한 품종으로 발전하며 대중적인 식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국에서도 조선시대부터 고구마가 재배되기 시작했고 19세기 후반에는 본격적으로 보급되었습니다. 이제 고구마는 한국인의 식생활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고구마는 각 지역의 기후와 문화에 따라 다양한 모습으로 변화해왔습니다. 한국에서는 고구마를 찌거나 구워서 간식으로 즐기며 일본에서는 고구마를 활용한 다양한 디저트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구마는 각국의 식문화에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오늘날 고구마는 건강식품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풍부한 영양소와 항산화 물질 덕분에 다이어트와 건강관리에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또한 고구마를 활용한 다양한 가공식품과 요리법이 등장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2. 고구마의 영양성분. 고구마는 맛있고 영양가 높은 식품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뿌리채소는 단순한 간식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다양한 영양성분 덕분에 건강에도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고구마의 영양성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고구마는 탄수화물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특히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하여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공급해줍니다. 이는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 다이어트나 건강관리에 유리합니다. 고구마의 자연스러운 단맛은 설탕 대신 건강한 간식으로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또한 고구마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장의 건강을 증진시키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규칙적인 배변 활동을 도와주어 전반적인 소화 시스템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고구마에는 비타민과 미네랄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이 많이 들어있어 시력 보호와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C와 비타민 E도 포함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미네랄 측면에서는 칼륨이 특히 눈에 띕니다.
칼륨은 혈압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마그네슘과 철분도 포함되어 있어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고구마는 낮은 칼로리와 높은 영양 밀도로 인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는 적어 건강한 체중 관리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 3. 고구마의 재배 방법. 고구마는 그 달콤한 맛과 풍부한 영양 덕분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식재료입니다. 고구마를 직접 재배해보는 것은 자연과의 소중한 교감을 느낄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이제 고구마의 재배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재배 준비. 고구마는 따뜻한 기후를 좋아하는 식물입니다. 따라서 봄철 기온이 올라가는 시기에 재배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4월 중순부터 5월 초가 적합한 시기입니다. 고구마를 재배할 땅은 햇볕이 잘 드는 곳이 이상적이며 배수가 잘 되는 토양이 필요합니다. pH는 5.8에서 6.5 사이가 가장 좋습니다. 모종 준비. 고구마는 씨앗 대신 모종을 사용하여 재배합니다. 모종은 고구마의 줄기를 잘라서 물에 담가 뿌리를 내리게 하거나 고구마를 흙에 심어 싹을 틔우는 방법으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 보통 2030cm 정도 자란 모종이 적당합니다. 심기. 모종이 준비되면 땅에 심을 차례입니다. 고구마는 줄기와 뿌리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일정한 간격을 두고 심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3040cm 간격으로 심는 것이 좋습니다. 심을 때는 모종의 뿌리가 잘 땅에 닿도록 깊이 심고 흙을 덮어줍니다. 관리. 고구마는 자생력이 강하지만 적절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심은 후에는 충분한 물을 주어야 하며 특히 건조한 날씨에는 물주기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잡초가 자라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땅을 정리해주고 필요에 따라 비료를 주는 것도 좋습니다. 유기질 비료를 사용하면 더욱 건강한 고구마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수확. 고구마는 보통 심은 지 3에서 4개월 후에 수확할 수 있습니다. 잎이 노랗게 변하고 시들기 시작하면 수확 시기가 다가온 것입니다. 조심스럽게 땅을 파서 고구마를 꺼내고 흙을 털어내면 됩니다. 수확한 고구마는 그늘에서 말려주면 저장성이 높아집니다. 4. 고구마의 문화적 의미. 고구마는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여러 문화적 의미와 상징성을 지닌 중요한 존재입니다. 특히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여러 나라에서 고구마는 다양한 방식으로 사람들의 삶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제 고구마의 문화적 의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생명과 풍요의 상징. 고구마는 뿌리채소로서 땅속에서 자라는 특성 덕분에 생명과 풍요를 상징합니다. 농업사회에서 고구마는 중요한 식량 자원으로 여겨졌으며 풍작을 기원하는 의미로 고구마를 심고 수확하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관습은 고구마가 사람들에게 생명 sustenance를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보여줍니다. 전통 음식 문화. 고구마는 한국의 전통 음식 문화에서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찐 고구마, 구운 고구마, 고구마 튀김 등 다양한 조리법으로 즐길 수 있으며 특히 겨울철에 따뜻한 고구마를 나누어 먹는 것은 가족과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또한 고구마는 명절이나 특별한 날에 간식으로 제공되기도 하여 사람들 간의 정을 나누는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건강과 웰빙. 고구마는 영양가가 높고 건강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현대인들이 건강을 중시하는 경향과 맞물려 더욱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에서 고구마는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문화의 일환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웰빙 식품으로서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예술과 문학에서의 상징. 고구마는 한국의 여러 문학 작품과 예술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소재입니다. 고구마를 통해 사람들의 삶의 애환, 고난과 극복의 이야기를 담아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징성은 고구마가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사람들의 감정과 경험을 표현하는 중요한 매개체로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지역 문화와의 연결. 고구마는 특정 지역에서 특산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지역 주민들의 정체성과 문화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에서 재배되는 고구마는 그 지역의 특색을 반영하며 지역 축제나 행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고구마는 지역 문화의 상징이자 공동체의 결속력을 강화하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고구마의 산업적 활용. 고구마는 그 자체로도 맛있고 영양가가 높은 식품이지만 산업적으로도 다양한 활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고구마의 산업적 활용은 식품 산업을 넘어 여러 분야에 걸쳐 있으며 이는 고구마의 다재다능함을 보여줍니다. 이제 고구마의 산업적 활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식품 가공산업. 고구마는 다양한 형태로 가공되어 소비됩니다. 가장 일반적인 형태는 고구마 튀김, 고구마 스프, 고구마 파이 등입니다. 또한 고구마를 활용한 전통 간식인 고구마 말랭이와 고구마 전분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고구마 전분은 제과, 제빵, 소스, 그리고 다양한 요리에 사용되며 식감과 맛을 더해주는 중요한 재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건강식품. 고구마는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건강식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고구마를 원료로 한 건강보조식품이나 스무디, 주스 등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특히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고구마는 면역력 강화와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바이오 에너지. 고구마는 바이오 에너지 생산에도 활용됩니다. 고구마의 전분을 발효하여 에탄올을 생산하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으며 이는 친환경 에너지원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고구마를 이용한 바이오 에너지는 화석 연료의 대체재로서 지속 가능한 에너지 개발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사료산업. 고구마는 가축 사료로도 활용됩니다. 고구마의 잎과 줄기는 영양가가 높아 소, 돼지, 닭 등의 사료로 사용됩니다. 이는 사료의 다양성을 높이고 가축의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고구마를 사료로 활용함으로써 농가의 경제적 이익을 증대시킬 수 있습니다. 화장품 산업. 고구마의 항산화 성분은 화장품 산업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고구마 추출물은 피부 보습과 미백 효과가 있어 다양한 화장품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자연 유래 성분을 선호하는 소비자들이 늘어나면서 고구마를 활용한 화장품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구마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알아보셨나요? 고구마는 단순한 식품을 넘어 우리의 문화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는 소중한 자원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